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자, 솔로 민박이 종반으로 치달으면서 엄청난 고민에 빠진 남녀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6기 영수, 17기 영수, 18기 영호 씨, 3명의 남자가 솔로 민박에 남아 있고요.
네.
3명의 남자들이 좀 그 성향이 다 다릅니다.
맞아요.
바람, 물, 흙. <laughs> 바람, 물, 흙 같은 남자들이기 때문에 과연 이 남자들이 누구와 최종 커플이 될지. 자, 솔로 민박 한 번 더 특집 두 번째 이야기. 어느덧 솔로 민박도 막바지에 접어든 상황에서 사랑이 계속되기 위한 남자들의 라스트 스퍼트가
펼쳐집니다.
자, 데이트 나가죠 이제. 17영수와 15정수.
네.
너무 무섭다 뭔가.
어?
무서워.
그치?
아까까지 눈이 좋았는데 지금
너무 걱정하지 마. 운동한 남자가 있잖아.
오, 든든해, 든든해.
관리 잘한 남자가 있잖아.
맞아.
응.
바람 소리 너무 무섭지 않아?
응?
바람 소리. 여기라고?
여기, 여기. 우리도 따뜻하게 국물 나오는 거 먹을까? 저기 메뉴 있어. 오리백숙, 닭백숙, 닭도리탕, 삼겹살, 염소전골.
저기 적혀 있다.
이거 중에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은데?
뭐 먹을까?
백숙 먹지 않나, 그죠?
오리백숙 할래 그러면?
오리백숙? 좋아. 저희 오리백숙 하나만 주세요.
오리백숙 괜찮아.
맛있겠다.
오리백숙이 30분 걸려, 30분.
네. 아, 그래요?
제일 빨리 되는 게 뭐예요?
그러면은 빨리 되는 게 닭도리.
도리탕은 20분.
아니면 염소전골은요?
염소전골은 바로 나와요.
아, 염소전골이 바로 나온대.
염소 나 처음 먹어보는데?
먹어봤어요?
아, 뭐 안 먹어봤어요.
그거 어떻게 먹어봤다고 그러지?
처음 들어보는 건데?
네, 염소전골이 이제 몸보신용.
염소는 진짜 몸보신용.
네, 보신용이 있지.
염소 전골로 그냥 뭐 2인분으로 해서 해드릴까? 네.
그렇게 해주세요.
30분 너무 많이 기다려.
네,
사실 궁금해 염소 전골 어떤 건지. 태어나서 염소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 한 번 먹어봤는데 괜찮았어. 보양식이야. 음. <laughs> 왜?
아, 아니야. 좀 정신이 딴 데 갔었는데 집중할게.
그런 것 같아.
가끔 멍 잘 때려.
아니야, 그냥 멍 때려도 돼. 이해해.
너무 집중이 안 되지?
그래, 마음이 콩밭에 있다니까 지금.
그치.
영수는 또 위로해줘야 되잖아.
아, 근데 이게 진짜 하루가 다르고 시간마다 다르게 뭐가 벌어지니까 무슨 드라마가 너무 많으니까 진짜 영수 오빠는 그런 게 없나 봐. 그런 감정의 기복이라고 해야 되나?
아쉽고 슬프기는 한데 그렇다고 내가 흔들릴 정도는 아니야.
선택할 때도 별로 망설임도 없었잖아, 오빠는. 처음이야 있었겠지만. 내가 올 거라고 생각했었어?
나름 나도 애써서 표현했다고 생각은 했었거든. 근데 너가 표정이 되게 안 좋았었잖아. 헤어졌을 때. 안 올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했었지. 근데 나 왜 선택했어?
고마운 마음이 너무 컸고 그리고 같이 있을 때 즐거웠던 것도 있었고 그건 확실히 있었지.
그러니까 저런 걸 좀 표정을 좀 밝게 얘기해도 되는데.
못 숨기는 성격인가 봐.
그러니까 데이트인데 지금 뭐 약간 작별의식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아직도 계속 고민인 거지? 너의 지금 선택이 최종 선택은 아닌 거지?
선택은 오빠를 할 것 같아. 오빠를 할 것 같아. 오빠를 할 것 같거나 아니면 선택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나를 하거나 안 하거나?
오빠도 알아. 너 지금 영호한테 가 있는 거 알아. 불리한 포지션이야 지금 우리 17기 영수. 아, 예.
실례가 안 된다면 나도 술 한잔 해도 돼?
왜?
나 너무 좋은 술안주잖아.
저 기뻐하는 거 봐, 목소리. 아, 나 정숙 씨 이렇게 텐션 떨어진 모습 처음 봐.
국물 먹어, 몸 녹이게.
근데 이렇게 데이트가 왜 이렇게 좀 어둡냐?
같이 좀 이렇게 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아니 이거 저기 마음에도 없는 데이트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어요. 누군가 얘기를 안 할게요.
네.
누군지 얘기를 안 하는데 둘 중에 한 명은 지금 마음에도 없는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둘 중에 한 명은?
지금 몸은 여기 있지만 영혼이 저쪽에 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거야.
맛있어, 브로콜리.
그래서.
맞아.
잘 먹네.
아, 이거를 못 먹겠으니까 자꾸 브로콜리를 먹는 거야.
사장님, 여기 브로콜리 좀 더 주세요.
조금 냄새가 좀 강한 것 같아, 나한테.
향이 있어서.
그래서 들깨를 많이 넣고.
아니면 순두부 같은 거 먹을래?
오, 그럼 좋겠다.
순두부는 예약 시간은. 그치, 괜찮아. 조금 먹어볼게 더.
아.
그 표정 진짜.
아니야, 자기 스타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먹어본 사람들은 안 나.
아니면 여기서 먹지 말고 들어가서 먹어도 돼.
그래도 술도 시켰는데 좀 더 이따 가자.
그래.
응.
낯선 음식은 좀 먹기가 좀 그렇긴 해요.
그렇죠.
언니 드셔보셨어요?
난 많이 먹어봤지.
진짜?
저는 안 먹어봤어요. 저는 안 먹어본 건 안 먹거든요.
저는 친구들한테 먹자고도 안 해요. 그래서 일부러. 향이 강해서.
그래도 그거에 의의를 가질 수는 있겠네. 그 염소전골이 뭔지는 알았으니까.
응. 뭔지 알고 아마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아.
하필 기분도 안 좋은데. <laughs> 힘든 일을 극복할 때 주로 어떤 걸 해?
응.
질문 참 좋다.
그러게요.
일적으로 힘든 거는 그냥 더 열심히 하면 극복이 되는 것 같고.
마음적으로 힘든 건?
인간관계 마음적으로 힘든 거는 뭐 진짜 진짜 힘들면 템플스테이 이런 걸 갔을 때도 있었고.
<gasps>
아, 진짜?
와, 브로콜리 지금 몇 개를 드시는 거야?
지금 템플스테이 같아. 지금. 이 자체가 템플스테이야.
그치?
응, 더 안 먹고 왜?
브로콜리 많이 좋아해? 아니.
브로콜리랑 도토리묵 말고 먹을 게 없어. <laughs> 여기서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꼬였던 것 같아. 이 상황들이 몸 컨디션도 안 좋고 사람들도 중간에 복귀하고 그런 상황에서 염소 전골까지. <laughs> 예, 예. 근데 예, 당황했죠. 찍었으면서 그렇게 울상 지을 거면 나를 왜 찍었지?
안다니까. 다 알아.
뭐지? <laughs> 네, 오히려 안 찍은 것보다 좀 기분이 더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차라리 안 찍었으면 그냥 혼자라도 좀 시간을 가졌을 텐데, 예. 찍고 나서 그렇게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선택해야 되는데, 저 형 선택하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사람이 이게 한 번은 괜찮은데 두 번까지는 조금 힘들 수 있어.
맞아.
왜 선택했어?
아이고.
서로한테 미안하게.
그러니까.
아유.
에이.
제가 집중을 하나도 못했어요. 상대에 대한 집중도 못하고 상황도 집중을 못하고 계속 생각을 마음이 딴 데가 있으니까.
알아. 영혼이 빠져나갔더라고.
그런데 상황조차 그러니까 그게 배가 되는. 그리고 제 앞에 불편한 그 오빠의 모습을 보면 한 번 더 불편해지고 저도 불편해서 챙겨주라는 모습이 너무나 고마운 너무나 미안한 거 그런 감정이 진짜 증폭이 됐던 것 같아요.
이해는 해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해는 해줘야 돼요. 저게 매너가 없는 게 아니야. 인간으로서의 어떤 감정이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예. 뭐 의도하고 저렇게 했겠어요.
맞아요.
자기도 이런 그림을 받겠냐고요.
공연 거실로 바로 와. 텐션 올리자 우리.
아, 진짜?
<laughs> 맛있는 거 해줄게. 뭐 놓고 올 거 있어?
응, 가방.
가방?
응.
알았어.
아, 추워서 옷 갈아입으려고.
응, 알았어.
바지 같은 거 입으려고.
아, 개판이구만.
근데 진짜 17기 영수님은 진짜 건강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고기 구워준다.
그런 남자 어딨냐?
아, 고기 구워준다.
고기 구워주면은 약간 마음 가지.
김치 구워준다. 냄새 난다. 느꼈다.
벌써 이렇게 만든 거야? 내가 도와줄게.
다 만들었어.
야, 나 이거 옷 갈아입고.
이거 갖고 가.
이거 찾는다고.
응?
우와, 요리 잘한다.
약간 감동?
아, 라면
나였으면 감동받았어. 와, 진짜.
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어봐. 삼겹살 한 조각만 먹어줘.
응.
아까 염소 고기보단 좀 낫지?
응.
잘 먹네. 잘 먹어주면 또 좋지.
만족입니다.
응.
맛있게 드셔주십시오.
응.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이거밖에 없어. 아깝게. <laughs> 더 없어.
뭘 먹을까나.
아, 우리 현숙 씨. 예.
포차는 약간 그 손예진 그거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뭐 어떤 거예요, 그게?
손예진이랑 정우성이랑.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나랑 사귀는 거다.
아, 그게 어디서 나오는 거지?
지우개.
내 인생 영화.
약간 포차의 감성 이 영화에서 너무 멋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갑시다.
조심하세요.
포차 데이트로 갑니다.
아, 나 이 팀 너무 궁금해요.
어색하지. 아, 이미 선전포고를 했잖아요. 저희 술 먹습니다. 그래서 제작진 차 타고 이동한다고 합니다.
아, 우리 안전벨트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해야 돼요.
뭐예요?
히터, 히터.
아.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15분?
어, 금방 간다.
네.
맛있겠다.
네, 거기 오늘은 제가 사야 되니까 방어회도 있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천천히 먹고 집에 올 생각하지 말고 거기서 안 오고 싶어요.
좋은 마인드예요.
네, 거기 있고 싶어요 그냥.
어, 일단 거기서 끝을. <laughs>
거기서 끝이.
오늘 끝장 보자. 자, 끝장 토론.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두 분에서 좋아해 주시고 이제 고민이 너무 많이 가니까 그냥 다 내려놓고 싶다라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저 술을 원래 안 마시거든요, 잘. 근데 취해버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취했을 때 내 행동은 어떨까? 원래 취하면 좀 본 모습이 좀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내가 취하면 어떻게 행동을 할까?
이게 이제 도저히 술의 힘이 아니면 이게 정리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나의 어떤 그런 진심을 술을 통해서 한번 내보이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이해해 주세요. 이 사람들이 콜라대도 이게 이렇게 안 하면 답이 안 나와요.
맞아.
아, 지금 이 분위기가 어떻게 변할지 나는 그게 궁금해.
좀 오랜만에 느끼는 추위인 것 같아요. 부산은 이렇게 안 추우니까.
부산 가신 지 좀 되셨다고 이제 다 부산 사람인 것처럼.
완전 부산 사람이에요 이제. 와, 설악 뭐지 이건? 웨딩 카페?
어? 저요?
아니, 저기 카페가 있어가지고.
놀랬어.
왜?
웨딩 나와서 너무 놀랬잖아요.
웨딩이요?
네.
아, 웨딩만 들어도 놀라는 거야 이제?
아, 웨딩드레스 안 입으셨구나. 아, 그쵸. 아, 그것도 기억난다.
집에 가실 뻔했잖아요. 중도 하차.
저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 사람도 중도하차 하고 싶어 했잖아.
그러니까 막 내일 돼가지고 막 정말 제가 아니다 하면 나갈 수도 있는 건가요? 아니면 아, 네, 알겠습니다.
얘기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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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거기서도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더 힘든 것 같아.
아, 추워서?
아니, 추운 건 아니고 그냥 마음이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좀 껴들어라. 우리 17기 영숙 씨 대화 좀.
근데 여기서 끼고 싶지 않은 거야. 그 마음도 알죠?
다들 피곤한 건 어때요, 좀?
조금 살아났어.
좀 살아났어요?
소주 마시면 좀 더 살아날 수 있어.
맞아. 술 기운으로.
텐션 올라갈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현수님은 좀 피곤하면 좀.
응? 저요? 어, 어디 따뜻한 데 오면 왜 자꾸 졸린지 모르겠어요.
저도 막 시간 있을 때마다 잤어요, 계속.
어, 아까 계속 자가지고. 마이크가 이쪽에 있는데 잘 되고 있겠죠?
조금만 가까우면 들리니까.
어, 진짜요?
네네.
어느 정도 속삭여도 들려요?
안녕하세요. 이거 다 들리죠?
<laughs> 아, 진짜?
대화 티키타카는 이제 이쪽에서 아, 소혜가.
아, 그렇구나.
사실 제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대화에 참여를 잘 못하긴 했어요. 먼저 막 이렇게 대화를 막 주도하거나 이러지도 못했고. 근데 그거를 감안하고 봤을 때도 현숙 언니랑 얘기하는 걸 좀 더 편해 하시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막 엄청 노력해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관계는 한쪽이 관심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사랑은 노력이 아니야.
그건 뭐예요?
그냥 묻어나오는.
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재채기 같은 거죠. 지금 받아줄게요, 제가.
알았어.
<laughs>
그런 거죠, 자연스러운 거.
예.
거의 다 왔다. 괜찮아요? 조금 돌려오셨다.
아, 네. 괜찮아요.
자, 그 챙긴다, 챙겨, 챙겨.
배고파요.
네. 하나씩 다 시켜요, 맛있는 거.
너무 좋다.